<clears throat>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우리 찬송가 285장 285장을 부르심으로 새벽 예배를 주님께 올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찬송은 늘 이렇게 박자 맞추기가 힘듭니다. <laughs> 다 함께 우리 오늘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5장 11절부터 6장 12절까지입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부터 6장 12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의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우리 보면은 성경책 보면 위에 소제목이 달려있지 않습니까? 5장 11절부터 6장 12절을 보면은 소제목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변절을 경계하다, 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변절을 경계하는 어떤 변절이냐면요. 지금 이 히브리서는 히브리인들에게라는 제목이 달려있는 책입니다. 히브리인들에게, 기존의 유대교를 믿던 히브리인들, 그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회심하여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핍박이 오니까 많은 이들이 변절을 합니다. 많은 이들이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고 맙니다. 이런 그들에게 얼마나 그것이 어리석은지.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냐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뛰어난 분이시고 우월한 분이신지. 아까도 보지 않았습니까? 이보다 더 좋은 것, 유대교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뛰어난 분이시고 우월한 분이신지를 여러 면에서 설파하는 책이 바로 히브리서입니다. 그래서 1장에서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존재인 것을, 천사보다 더 뛰어난 분이신 것을 말씀하셨고, 또 모세보다도 훨씬 뛰어난 분이신 것을, 유대교에서는 모세를 최고의 머리로 여기지만 그 모세도 그리스도로 인해 창조가 된 자다. 모세보다 훨씬 뛰어난 분이신 것을, 또 여호수아보다 훨씬 뛰어난 분인 것을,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이끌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일종의 안식을 얻게 했지만 그런 안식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안식을 예수 그리스도가 주는 분이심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또한 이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를 통해 주어진 그 율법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좋은 언약을 주시는 분이시라고 이제 후반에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서 4장 후반에서 나왔지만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특별히 강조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예수님은 바로 대제사장이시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상당히 어폐가 있는 것은 예수님 그 시대에 대제사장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가야바, 안나스와 가야바. 아니, 분명히 다 알고 있는데 대제사장이 있었고 예수님은 그 대제사장 가문이 아닙니다. 레위지파가 대제사장 가문을 이어가는 건데 예수님은 레위지파도 아니고 유다지파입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예수님이야말로 대제사장이다라고 외치고 있으니까 얼마나 유대인들은 황당하겠습니까? 지금 그 얘기를 강조하는 건데, 바로 땅에 아론의 반차를 좇은 대제사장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하늘에 속한 대제사장인 것을 이제 이 히브리서에서 누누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꺼낸 것이 바로 아론의 반차. 레위지파에서 그냥 태어나면은 그 혈통에 따라서 그 대제사장 가문을 이어가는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죽으니까 어차피 살고 죽고 살고 죽고, 또 그들도 허물과 죄가 많아서 아론의 바로 아들 두 아들들도 불에 타 죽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차원의 대제사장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을 통하여서 일시에 희생제를 드림으로써 더 이상 제사를 지내고 또 지내고 회개한 다음에 또 지내고 수없이 반복하다가 죽는 것이 그들의 이 구약시대의 일상이었는데, 그러면서 이 욕된 육신이요, 이 죄악된 몸이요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바라보도록 하는 것이 이 제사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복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릅니다. 자신의 몸으로 한 번에 일시의 제사를 지냄으로써 온전한 제사를 완성하시는, 그래서 그분을 통하여서 염소와 황소의 피는 우리 죄를 씻고 또 돌아서면 죄짓기 때문에 또 씻고 수없이 반복을 해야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한 번의 영원한 제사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씻음으로써 하나님의 그 성소에 들어가게 한다. 그것을 지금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걸 이제 뒤에 나올 테지만 이를 꺼내기 위해서 지금 멜기세덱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멜기세덱. 아론의 반차가 아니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그런 차원 높은 분이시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데, 이 히브리인들이 이 말씀을 이해할 것인가가 콱 막히는 겁니다. 너무 수준이 낮아 있으니까. 예수를 믿고 오랫동안 신앙이 흘렀지만 너무 수준이 낮아 있으니까 지금 이 말씀을 꺼내는 것입니다. 11절에서 멜기세덱에 관하여서는 우리가, 내가 지금 할 말이 너무 많다. 하지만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하기 때문에 설명하기 어렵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깊은 진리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싶은데 가르쳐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한가? 지금 때가 오래되었는데 예수를 믿은 후로 지금 많이 시간이 흘렀지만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될 그런 상황인데 너희가 지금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해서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다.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새신자 교육을 받았는데 그 교육을 받는 것에 그쳐버린 것입니다. 신앙의 성장이 딱 멈춰버린 것입니다. 참 이게 너무나 슬픈 일입니다. 지금 뒤에 보면은 어린아이와 장성한 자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신앙이 지금 어린아이 신앙과 같다는 것입니다. 한참을 지났는데 성장을 해도 마땅히 성장을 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선생이 되어야 될 너희들이 지금 어린아이와 같다. 그러면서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다. 단단한 음식을 먹음으로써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해서 큰 성인이 되어야 할 터인데 어린아이 신앙에 갇히고 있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제 아내의 언니죠. 처형이 참 아픔이 있습니다. 이제 아들이 하나가 있는데 동희신이 제 딸과 동갑인데 발달장애 1급입니다. 참 동희신이와 동갑이기 때문에 몇 개월 차이 나기 때문에 물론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우리 처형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아들을 키우는 아픔 때문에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고 2년 전에, 작년에 선한 목자교회에서 이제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장인 장례 치를 때에도 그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와서 위로해 주어서 정말로 신앙이 한 단계 더 성장하는 모습을 곁에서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아픔을 보면서 참 장애가 있는, 마땅히 자라야 될 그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에 이르지 못할 때에 얼마나 보는 이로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이제 어떤 장애가 있는 아이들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국가가 돌보고 가정이 돌보는 사랑하는 그런 책임을 하나님이 부여하심으로써 또 그런 큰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국교회의 성도들이 이를테면은 전체적으로 다 신앙 수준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가지고 말씀을 알아듣지를 못하기 때문에 엉뚱한 신천지가 들어와서 헛소리를 하는데 거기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늘 젖만 먹는 신앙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스스로는 단단한 음식을 먹을 줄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그 차이가 무엇인가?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14절에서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분별력을 갖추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분별력은 말씀을 많이 공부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위에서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이게 경험입니다. 학습하지 못한 자가 아니고 공부하지 못한 자가 아니고, 성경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자기가 경험을 해야 되는데 말씀을 이해를 하고 이 말씀이 나에게 적용이 되어서 눈이 열려서 내 삶에 적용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내가 체험을 해야 됩니다. 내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경험을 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을 내가 해봐야 됩니다. 예컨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어제 수요예배 말씀을 통해서 저도 나누면서 은혜를 나눴는데, 본인이 두려움 속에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정말 믿음으로 끝까지 죽음의 현장까지, 직장에서 잘릴 것을 각오하면서 예배를 나오는 그 현장까지 가본 사람만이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거기까지 가본 사람만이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녀 교육에 있어서도 많이 흔들리지만 끝까지 한번 믿음으로 해보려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가다가 꼭 초등부까지 좋은데 중등부 가는 순간부터는 이제 부모님들이 대학 입시에 굴복을 하면서 자녀를 학원으로 자꾸 내보내버리고 교회 안 보내고, 어떻게 주일에 그렇게 안 보내고, 유년부 초등부 잘 가다가 중등부에 꺾이게 되고, 그러니까 중고등부 때 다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청년부 가면 다 떠나버리고, 그런 문제가 우리만이 아니고 한국교회 전반적인 병폐입니다. 지금 이게 경험을 안 해보니까, 말씀에 순종을 해서 경험이 되고 체험이 되면은, 아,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능력이 있구나, 아, 정말 안 잘리는구나, 잘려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생기를 책임지시는구나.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보면은 구해본 사람만이 그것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것을 순종하도록 말씀을 이해를 하고 내 말씀에 그 삶에 적용이 되어서, 아, 이런 상황이 어떻게 할 것인가, 예배를 드릴 것인가 말 것인가, 아, 영상으로 할 것인가, 주저앉을 것인가, 내 자녀를 어떻게 할 것인가, 기말고사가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할 것인가, 순종을 해서 연단을 받아서 이렇게 분별력을 갖고 하나님을 체험을 하는 것이야말로 장성한 자의 신앙이라고 믿습니다. 이런 어린아이와 장성한 자, 이게 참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오늘 말씀의 제목이 왜 변질을 경계하냐면요, 히브리인들이 전부 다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러 있으니까 유대인들이 핍박을 하니까는 속절없이 무너지면서 다 변질을 해버린 것입니다. 6장을 보게 되면 1절부터 12절까지 그 내용이 바로 그 내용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초보에 머물러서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옛날 지은 죄 계속 회개하고 예수님이 죄사함 줬다는데 그 못 믿는 것입니다. 맨날 회개하고 죽을 30년 동안 계속해서 과거에 낙태한 죄를 회개하는 그런 권사님이 있다는 것을 기도원에서 참 열심히 하는데 30년 동안 그렇게 하는데 과거에 낙태죄 회개, 그 회개 예수님 용서했다는 것을 못 믿으니까 이런 마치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 받고 또 받고 안수, 기도원 가면 또 안수해달라고 그렇게 안수, 아니 사람의 안수보다 예수님이 성령의 안수가 더 중요할 터인데 그렇게 이와 같이 그런 교훈의 터 위에서 사실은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완전한 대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복음 진리의 기초 위에서 온전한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라는 뜻인데 그렇지 못하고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러 있으니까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도 맛보았지만 다시 유대교로 변질을 하고 만 것입니다. 그런 이들이 너무 많으니까 지금 이 히브리 저자가 강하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변질한 사람들은, 타락한 사람들은 다시 새롭게 해서 회개하게 할 수가 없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하는 엄청난 죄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땅이 또 비유를 들면서 살짝 누그러뜨립니다. 너무 심한 것 같으니까 땅이 그 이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한 다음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지 않겠느냐. 너희가 그래야 할 터인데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어린아이 신앙을 갖고 있으면 꼭 상처받았어요 그러면서 가시와 엉겅퀴를 내버립니다. 단단한 내성이 없으니까, 내력이 없으니까 조금 교회에서 상처를 받는 일이 있으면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상처를 받죠. 저도 여기 사역자로 오면서 상처를 얼마나 많이 받았는데요. 아, 그러면 제가 상처받았습니다 그러면서 뭐 사역 그만두고 떠날까요? 근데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 되어버리니까 상처를 꺼내게 되고 그래서 가시와 엉겅퀴를 자꾸 내는 것입니다. 사실 생각을 해보면 받은 은혜가 훨씬 많은데 위로부터 자주 내리는 비가 내려서 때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큰데 자꾸만 하나님 보시기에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러 버리니까 삐졌어요. 상처받았어요. 이렇게 해버리니까 그 결과는 무엇인가? 버림을 당하고 불사름이 되리라. 그래서 신천지로 빠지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엉뚱한 이단에게 넘어가는 것이고, 어린아이 신앙에 머무는 것이 그토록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과거에 얼마나 열심히 했냐. 너희 행위와 10절을 보면 너희의 과거 행위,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나타낸 사랑도 알고 있다. 이미 성도를 섬긴 것도 열심히 섬긴 거, 지금도 섬기는 건 알고 있다. 하지만 내가 간절히 부탁하니 이제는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서 12절 게으르지 말고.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모든 원인은 무엇인가? 바로 오늘 말씀 11절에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입니다. 듣는 것이 둔하다라고 번역했지만 원어를 보게 되면은 노드러스라고 해가지고 듣는 것이 게으름으로, 듣는 것이 게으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게을리함으로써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깨닫고자 하는 열의도 없고 영적인 소원도 없고 어떻게든지 내 말씀을 깨닫고 내 삶에 적용을 시켜서 순종을 하고자 하는 그런 열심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수없이 예배를 드리지만 영적으로 자라지 못하는 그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 둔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가 어떻게 해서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게 되는가? 장성한 자가 되지 못하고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고 마는가? 그러다가 얼마나 많은 한국교회 성도들이 신천지로 빠지게 되고 왜 그러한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 성도와 같이 과연 이 말씀이 그러한가? 라고 하면서 묻기도 하고 깨닫기도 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여서 정말 치열하게 순종을 해보고 의의 말씀을 내가 경험을 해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상태에 머물렀기 때문에 신앙이 퇴보하고 내 자녀의 신앙을 세우지 못하게 되고 가정이 무너지고 또 심지어는 신천지로 빠지고 한국교회 전반적으로 후루룩 무너지는 이 문제의 바로 첫 시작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있어서 결코 게으르지 말도록.
부지런하게 주의 말씀을 깨닫고자 힘쓰고 필사도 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깨닫고 그 깊은 진리를 알아가고자 힘쓸 때에 하나님께서는 성령께서 계시해 주시고 말씀을 내가 경험하게 도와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쑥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쑥 들어와 버리면 이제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때려라, 그건 맞는 것이고, 밟아라, 그건 밟히는 것이고, 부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갖게 되면은. 그러므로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오늘 말씀 이제 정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애타는 마음으로 한 자라도 더 깨닫기 위해서, 또 한 자라도 더 내 말씀으로 소화해서 내가 내 순종을 통해서 경험하도록, 내 말씀으로 체화하도록, 신앙의 깊은 비밀을 내가 체득할 수 있도록 그런 단단한 장성한 자의 모임이 우리 원동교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참으로 우리 원동교회 모든 성도들 정말 장성한 자로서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받고 배우고, 양육반도 왜 그렇게 소수만 듣는지 많은 분들이 말씀을 들으면서 삶에 체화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는 우리 원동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다음 세대 아이들이 이제 7월, 8월 수련회 갔습니다. 수련회가 참으로 중요한 참 부분인데, 이 수련회 이 가운데서 어린아이 신앙이 아니라 장성한 자의 신앙으로 하려면은 자꾸 이런 데 보내야 되는데, 캠프를 보내고 말씀 배우고 순종하고 교제가 있어야 되는데 중고등부도 교제가 없습니다. 교제하는 장이 있어야 되는데 다 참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휴가 중이신데 잘 쉬고 힘을 얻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 개인 기도를 위해서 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말씀을 듣고 하늘에 속한 빛을 받고 신령한 말씀을 통하여서 엄청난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히브리인들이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물렀기 때문에 다시 핍박 속에서 머물러서 무너져서 유대교로 변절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는 히브리 저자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으면 이토록 강력하게 경고하고 경고하겠습니까? 그 모습을 지켜보는 신앙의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히브리 성도들을 볼 때에 하나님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얼마나 가슴이 미어졌겠습니까? 아버지, 우리가 어린아이 신앙을 탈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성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젖이나 먹는 자가 되지 않고 단단한 음식을 소화하여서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은혜의 신비함을 깊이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체험을 하여서 내 신앙이 장성하게 사람으로 이제는 어린 영혼들을, 내 자녀들을, 주변의 숱한 영혼들을 먹이고 살릴 수 있는 장성한 자로 선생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시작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함으로 받고 깨닫고 내 말씀으로 순종하여서 체득하는 이 귀한 비밀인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가 말씀을 듣기에 둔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데 둔해버렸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한국교회 성도들이 신천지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 엉터리 성경 해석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주의 말씀을 듣는데 게으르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듣기에 게으르지 아니하고 부지런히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깨닫게 힘쓰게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라고, 주의 말씀에 내 인생을 걸어서 내 한번 순종을 하고 복종을 하는 가운데 내 인생을 각오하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가운데 주님을 경험하고 주의 구원 능력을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우리 원동의 성도들 되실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이제 수련회 갔습니다. 주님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주의 캠프에 수련회에 성경학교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성도의 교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즐거움의 세계, 영적인 기쁨의 세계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모르기 때문에 게임이나 하고, 이를 모르기 때문에 PC방에 가고, 이를 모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주님이시여 그 헤어나지 못하는 이 아이들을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으로 깨워주시고 영적인 세계로 깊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어서 담임 목사님 도와주시고 쉬는 동안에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함을 얻게 도와주시고 새 힘을 충전하여서 원동교회를 이끌어가심으로 이제 어린아이가 아니라 장성한 자의 신앙들로 잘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가 어린아이가 아니고 장성한 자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시여 우리 모두 함께하시고 오늘 하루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사모하는 말씀을 듣고 받아서 더 성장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나아가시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